안녕하세요. 오늘은 걷기, 수영보다 훨씬 효과적인 중년 건강을 위한 기적의 감각 운동 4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운동들은 놀랍게도 집에서 아주 쉽게 따라 할 수 있다는 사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10배의 운동 효과를 누려보세요. 첫 번째 운동은 균형 잡기입니다. 한 발로 서서 눈을 감고 30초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운동이 됩니다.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균형 감각이 향상되어 낙상 위험을 줄이고 뇌 기능 활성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벽이나 의자를 잡고 시작하여 점차 난이도를 높여보세요. 두 번째는 눈 운동입니다. 눈은 우리 몸의 중요한 감각 기관 중 하나죠. 눈 운동을 통해 시력 저하를 늦추고 뇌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는 멀리 있는 물체를 바라보거나 눈동자를 상하좌우로 움직이는 연습을 해보세요. 하루 5분 눈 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세 번째는 촉각 자극입니다. 다양한 질감의 물건을 만져보며 촉각 신경을 깨우는 운동입니다. 수건, 헝겊, 스펀지 등 다양한 재료를 활용하여 촉각을 자극하면 뇌의 감각 처리 능력이 향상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눈을 감고 물건의 질감을 느껴보세요. 어떤 느낌이 드나요? 마지막 네 번째 운동은 후각 훈련입니다. 다양한 향기를 맡고 기억하는 훈련을 통해 뇌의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좋아하는 향수나 아로마 오일을 사용해도 좋고 과일이나 채소의 향을 맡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향기를 맡으며 그 향과 관련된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. 잠시나마 즐거운 추억에 잠길 수 있을 거예요. 이 네 가지 감각 운동은 걷기, 수영보다 훨씬 더 뇌를 활성화시키고 신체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이 간단한 운동들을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중년의 삶을 만들어 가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